나이스게임 티비.
He might be Chinese, but Moon, he's such a big star here.
음.
약간 약간 유에프씨처럼 경기 소개를.
네. 근데 저는 저런 게 제가 요새 트위치에서 방송하잖아요. 근데 외국 애들이 보면서 되게 좋대요.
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데 되게 깨깨 소리 지르는 게 동양 애들 눈 찢어진 애들이 소리 지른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뭐. 네. <laughs> 네.
Because, well, obviously, he is the fifth race. He is the most accomplished player of all time.
옆자리네요.
옆자리입니다.
음, 일반적인 경기 양상은 절대 나오지 않아요. 터락은.
음.
터락은 기본적으로 곰싸움이 거의 안 나오고 맞은편이나 대각선 걸렸을 때 이제 뭐 곰이나 탈론이나 갈린 경우 많고 이렇게 옆자리에 걸린 경우에는 무조건 아처 싸움이거든요.
아처 컨하면은 사실은 문.
그렇죠. 아처컨 하면 그러니까 그런 마이크로컨 하면 또 장재호인데 아, 이 스코어라는 게 사람을 또 바꿔놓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네. 장재호 선수의 제대 후 첫 번째 공식 경기입니다.
음, 뭐 한 몇, 한 세트를 내준 거지 아직까지 경기를 내준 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장, 네.
저희도 이거 중계하다가요. 장재호 선수 탈락하면은 그 나머지 일정 중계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귀찮으니까.
진짜 모르는 거거든요, 이게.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장재호 선수도 그렇지만 한국 선수가 만약에 없으면 메리트가 좀 떨어지거든요.
네. 뭐 로라 선수 살아남겠는데 로라 것까지 중계하려고 이렇게 오랜 시간 막 하고 싶진 않아요.
예. 어? 로라가 되게 낚임 좋아하는데 약간 섭섭하겠다.
네, 좀 더 커야지 이제 로라가. 여기서 이제 우승하고 그래가지고 더 크면 뭐 로라 말고 또 누가 하겠죠?
예. 전해드릴게요. 예, 전해드릴게요.
네.
포커스, 리프.
포커스, 리프. 장재호 선수가 탈락하지 않기를.
네. 그만큼 장재호 선수의 어떤 네임밸류가 보시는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이런 해설진, 거기에 중계진을 포함한 이 회사에서도 의미를 가진다는 거죠.
네네. 네. <laughs> 그러니까
예. 왜냐면 더블유씨에이 일정 자체가 장재호 선수의 제대에 맞춰진 일정이기 때문에 이게 더욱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참 그렇게 대단한 선수예요.
네.
네. 진짜 한 뭔가 이 워크래프트를 대표하는 선수이기도 하지만 어떤 그 입류한 다음에 어떤 e스포츠 게임 쪽의 아이콘, 입류한 다음엔 장재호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 다음 이제 페이커로 이어지고.
왜냐면 예, 정말 제가 놀랬던 거는 무슨 뭐 e스포츠 뭐 게임 대상 이런 데서 항상 장재호 선수가 그 최고 선수상을 받더라고요.
음,
그 워크래프트 쓰리가 인기가 없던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런 거는 분명히 타 종족의 어떤 프로게이머들조차 우러러 본다는 얘기거든요, 선수들을.
그렇죠. 네.
장재호 다음에 임요환은 아니죠. 임요환은 먼저예요.
아, 임요환이 무조건 먼저죠.
예.
임요환은 시초죠, 시초.
예.
이기석이 못 끼죠.
맞아요.
예, 이기석은 낄 수가 없어요.
임요환이 뭐 그, 그 다음에 뭐 홍진호도 있고 뭐, 뭐 이윤열, 최연성 많은 최고의 선수도 있었지만 아이콘이라고 하는 것은 임요환. 그 다음에 장재호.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딱 한 명 한 명 선수를 짚어주는 거는 최고의 선수를 얘기하는 거고, 근데 홍진호 이렇게 가버리면 밑, 밑반찬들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끝도 없거든요, 진짜.
음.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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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끝도 없죠.
국기봉 나오고 뭐 여기
스켈레톤 나와야 되고 뭐.
여기 또 잠깐 들렸던 또 동수형도 나오고. <laughs>
<laughs>
아,
자, 이번에는 장재호 선수가 파란 색깔이고요.
네.
씨씨가 빨간색입니다. 서로 만화만 주고받고.
但是我我就比较耿直，
일단은 Haste Glove 파란색. 장재호 선수는 Haste Glove랑 망토 하나 들고 있고요.
네.
아이템 체크를 좀 더 바로바로 잘 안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서 잘해야 돼요.
음. 그렇죠. 이거 지금 약간 시간 지연시켰던 것 같은데요.
여기도 Haste Glove, 그 다음에
지금 서로에게 서로 상점에서 지연시키고 있죠.
네.
사나코스 똑같고 여기 잡으면 똑같이 삼 렙인데 지금까지는 아이템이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네네. 네.
근데 여기에서부터 이제 아이템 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갈리겠죠. 책이라든지.
네.
중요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 다음에 세컨 아처 타이밍에 싸울 거거든요.
네.
여기에서 나오는 책과 아이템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볼까요? 음. 지식의 책과 뭐냐?
템을 보여줘야죠. 아,
음,
아처를 찍어주네요.
이쪽은 에펜이에요.
네, 에너지 펜던트.
에펜은 뭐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아니고요.
나가시씨를 뽑는다면 뭐 좋아 좋겠습니다만.
음. 예, 어쨌든 나가시치 뽑긴 뽑거든요.
네네.
그래도 당장 데몬이 끼는 아이템이 더 좋아요. 장주 선수.
장재호 선수의 데몬 헌터를 찍어줘야죠. 그렇죠. 여기서
우와, 장주 선수 여기를 왜 왔죠? 텔포 사갖고?
리젠링이 나.
예, 리젠이 나왔는데 왜 여기를 텔포 사서 온 거죠?
真劫的话还是能逼出来一张 T P 的，说不定。
아, 상대가 자기보다 약간 사냥이 느, 더디니까 순간적으로 상대의 데몬 헌터를 노려보려고 온 것 같은데 어쨌든 실패를 했고, 실패를 했기 때문에 더, 저 텔포 백오십 원의 가격은 날린 거냐?
음, 음, 음.
아니에요. 어차피 보존 텔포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활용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Maybe he knows that he's really low. Doesn't really. Yeah, he gets the boots, I think. Nope.
아마도 저 체력 없는 데몬 헌터를
Here he's going to the shop, trying to get
네.
한번 노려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something there. He sold. No, he didn't sell anything.
위습이 이렇게 빼꼼빼꼼 해갖고 본, 봤나봐요.
Is on Shishi side, exactly, and there was a
체력 빠진
예,
Ring of
데몬을.
네, 체력 빠진 데몬을 그래서 혹시라도 이쪽에 지나가면은 좀 더 뚜까 팰라고.
Regeneration. An item that is going to play in a huge fight, and these little scrappy engagement is absolutely perfect, so I can definitely see him keeping And tier three for Shishi, so I believe it's Talon.
네. 여기서부터 이제 문엘 싸움, 문엘과 아처 싸움인데 로어를 지었어요? 아니, 씨씨가 지금 로어를 지었어요? 아, 장재호도 로어?
Actually,
아, 이 선수들 게임 쉬다 왔나요?
<laughs>
와,
Wow, I'm really surprised.
곰싸움을 하겠다.
터틀락 옆자리에서 곰싸움은 저는 한 오 년 동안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That is so unusual to see so many
진짜로.
음,
archers, six archers versus four, but we, but we still
어, 이건 이게 한 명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두 명이 이러는 건 정말 신기한 케이스거든요.
둘 다. 자, 장재호 선수가 장재호 선수의 Demon Hunter가 lore 지어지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음,
장재호 선수의 아처는 여섯 기, 씨씨 선수 한 네 기 정도 돼 보이거든요.
네.
And uh, Focus Fire coming after that is just so strong.
근데 장재호 선수의, 그러니까 저 제가 더 의심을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옵저빙 안 하기 때문에 못 보는 것도 있지만 아처의 숫자 때문이에요, 사실.
He can't put on this harassment without too much trouble because again, the again the random regen gives him so much sustain at the moment, but he doesn't decide to go
음,
아처 숫자가 저 정도 뽑히면 기본적으로 사업하면서 일반적으로 나가시위치 타이밍에 한번 타이밍을 잡는데 서로 와, 서로 꽜는데 서로 똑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for the second hero. Is he again gonna play Demon Hunter solo? I feel that's
굉장히 독특한 상황입니다.
我可不是这样啊。
아처를 많이 뽑은 장재호 선수가 활용을 해야 돼요. 뭐 아처 한두 개 잡히는 건 뭐 중요하지 않고요. 이 아처를 더 많이 뽑아놓은 걸 반드시 지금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아, 뒤에서 왔었군요. 아, 장재호 선수 이번 경기도 세컨 배제하나요?
나가시 지금 있고 없고, 그리고 여섯 시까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 씨씨 선수는 장재호 선수의 본진 앞을 지금 장악을 하고 있어서 병력 충원 안 돼요.
네. 아, 이거 씨씨 선수가 완 지금 장재호 선수가 드라를 안 놓치는 플레이도 예술이긴 한데 씨씨 선수의 저 찌르기가 지금 예술이에요.
음,
일반적으로 같이 사냥할 수도 있는데 장재호 선수가 지금 약간 원용 체제로 빠르게 렙업을 해가지고 상대랑 한타가 붙기 전부터 이미 오 렙이 찍혀있으면 원, 원영 추가, 경, 추가 경험치가 있잖아요.
네네. 네.
오 렙을 찍어놓으면 손쉽게 육 렙을 찍는단 말이에요. 그런 패턴을 구사하려고 지금 overlord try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 씨씨가 약간 의도를 눈치채고 맞사냥이 아니라 사냥 견제로 왔습니다 지금.
뒤를 밟기를 선택을 해서
예. 어우, 씨씨 준비 많이 돼. 장재호 선수의 전략이 약간 읽혔다라고 봐야 될까? 아니면 뭐 약간 정보가 샜다?
음,
장재호가 이런 걸 준비하더라 나나전에 뭐 이런 게 약간 전략이 노출됐다는 느낌이 좀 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现在其实可以双线接着练，
어월리씨가 없으면은 또
네.
给对手造成一些困难。如果没有
장재호 선수는 Demon Hunter의 Attack Claw가 들어가 있어요. Haste Glove, Attack Claw.
아, 네, 장재호 선수 파란 것 같죠.
리젠링은 팔았네요.
장재호 선수도 진짜 센스가 좋은 게 뭐냐면 딱 상대가 등을 보이는 순간 사냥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 사냥 시작하면 어 안전하게 나도 사냥 시작해야지가 아니라 상대가
아이템을 보여줘야죠. 아이템을.
음
아, 최악의 아이템이 나왔네요.
Mana String Wand.
네, 이거는 씨씨 선수 입장에서는 제일 싫은 아이템이 나와버렸어요.
장재호가 원하는 건 앞마당 creeping 이후에 overlord까지 잡으면 거의 오 렙 직전이거든요. 바로 이 원영웅의 이터니티 추가 경험치까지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경험치가 오른단 말이에요.
음, 네네.
이 지역을 주냐는 거예요, 씨씨가. 근데 씨씨가 약간 지금 도고부 사는 타이밍 때문에 약간 멍 때렸어요. 그 타이밍 때문에 지금 장재호한테 이사냥을 내줬고 이사냥을 내주면 이번 경기는 불리한 거예요.
음,
세컨 영웅 떠나서. 애초에 이, 사, 이 사냥터를 주냐 안 주냐 싸움이었거든요. 이번 경기가.
첫, 첫 번째 시도는 잘 막아냈습니다만, 그런데 저기를 내주고 거북이를 다 가져가면 또 아이템 뭐 나오죠?
예.
아, 최악의 아이템들이 자꾸 나와요. 씨씨 입장에서는.
아, 좋죠.
좋아요?
좋죠. 어쨌든 좋죠. 우리한테는.
아, 우리한테는.
예. 왜냐면 이게 중국 사람들도 씨씨를 응원하지 않거든요.
음. <laughs>
약간 공공의 적인 느낌이죠.
네. 야, 아무튼 저 두 지역에서 나이트 엘프가 정말 불필요한 아이템 두 개 나왔어요.
네. 지금 보세요. 이 세컨 영웅이랑 같이 경험치를 먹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렙업이 더뎌요.
음.
장재호 선수가 먼저 오렙을 찍는 거죠.
자, 여기서 장재호 선수 무슨 아이템이 나오느냐?
이렇게. 오렙 찍혔어요. 벌써 오렙 찍혔어요.
Mana Stealing Wand.
마나스링 완드. 아, 이거 십오 초짜리 한번 나와줬어야 되는데.
<laughs>
예술인데 지금 딱 사이즈가. 지금 장재호 선수가
경험치 나왔어요. 좀 경험치.
어?
씨씨 경험치 나왔습니다.
그래도 벌어진 경험 차이는 확실히 커요. 그리고 장재호 선수가 전 경기 때 멀티가 빨리 돌아갔지만 제대로 활성화되지 않았잖아요.
오히려 돈을 더 썼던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경기는 멀티가 좀 늦긴 했지만 장재호 선수가 원했던 그림이 사실 이거예요. 원영웅인데 오 렙을 찍고 소모전하는 거예요. 서로. 먼저 빠르게 육 렙을 찍는 그런 그림을 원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네.
이 찌르기도 일반적으로는 사냥을 다 끝내고 돌아오면 사냥 한쪽이 이득이에요. 근데 지금 일반적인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 한쪽 의도가 좀 다르다는 거죠, 서로. 소모전이에요, 소모전. 장재호가 원하는 소모전. 그래서 아까 십오 초짜리 무적 포션을 원했던 거예요, 지금. 만약에 지금 여기서 십오 초짜리 무적 포션이 나와 있었다면 정말 제대로 된 소모전을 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자, 근데 씨씨 선수 문엘이 하나 깨져가지고,
우와, 장재호.
오?
소모전만 해도 되는데 이기려고 해요, 막. 위쪽에 있는 문엘 두 개 있거든요, 아직. 장재호 포탈 타이밍 놓치면 안 됩니다. Rejuvenation, 무적 Rejuvenation. Demon Hunter 위쪽 문엘 있어요. 아, 피해 별로 안 찼거든요. 왼쪽 문엘 안 마셔지나요? 장재호, 장재호 포켓 라이트닝. 어이, 힐링 스크롤 있는데.
네.
아, 이거 장재호 선수. 아, 그 포탈 타이밍 잘 재야 돼. 포탈 타이밍 잘 재야 돼요.
포크 라이트닝이 순식간에 들어옵니다.
문엘 할당하고, 아, 제발. 장재호 선수 경험치가 이미 육 렙 직전이에요. 그리고 멀티가 wisp이 두 기째 들어갔단 말이에요. 안 봐도 뻔하거든요. 그럼 장재호 선수는 뭘 해야 되냐?
<laughs> 안 네.
아, 이게 더디네요, 좀.
네.
화면이 송출이 이게 중국이다 보니까 한 시, 시간차가 한 시간 나잖아요.
네. 네.
한 시간에 wisp 한 마리 나온다고 보면 장지호 선수가 지금 뭘 해야 되냐?
네. <laughs> 네.
정비하고 또 찌르면 돼요. 정비하고 또 찌르면 돼요.
음.
소모전만 하면 결국 장지호가 원하는 경기, 원래 에코아일에서 하려고 했던 경기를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지금.
음.
啊，这个黑胖子
자, 복선 라이트닝은 늘 그런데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네, 장지호 선수 그리고 또 차이점이 아까는 무적 포션을 쓰고 리주를 걸었기 때문에 그 무적 돼 있는 동안에 피가 찼잖아요.
네.
근데 이번엔 상점을 아직 안 들렸거든요. 오, 곰숫자 진짜.
자, 공격력 일, 공일 업 돼 있어요.
와, 곰숫자가 지금 이게
일, 일 업그레이드, 방어력 업그레이드 일 업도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거 씨씨 이미 느끼고 있을 거예요. 아, 졌다 이 게임은.
呃，应该早点放，现在才想到。
나엘테프가 오크전에 탈론 체제를 정석화시킨 게 장지호 선수거든요.
음.
이게 나나전의 정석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로.
怕我被你抽干了，一百五的蓝也可以飞起来。
아, 이거 데몬 즉사 안 나오면 anti-magic potion. 저 anti-magic potion은 어떤 의미냐면 지금 어블리시가 되긴 했는데 상대한테 mana burn을 당하기 싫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육 렙을 찍고 metamorphosis 변신해야 되기 때문에.
음.
단순합니다. 단순합니다. 데몬이 죽기 전에
자, 근데 로어 입고 차이가
네, 육 렙만 찍으면 육 렙 찍혔어요.
메탈스 바로 변신.
Metamorphosis. 이걸 하려고 anti-magic potion을 사온 거거든요.
로어를 지르고 나발이고 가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경기는 메타가 떴어도 진 이유는 멀티가 없기 때문이었고 이번 경기 장지호가 멀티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아, 장지호 선수가 원래 하려고 했던 게임을 제대로 보여주네요.
일 경기 때 이렇게 하고 싶었다.
네.
你看这变身的 D H 打熊居然
밀려나도 이득이에요. 밀려나도 이득이에요. 아까랑은 전혀 다른 게임이에요 이게.
反而补回来了。
데몬이 죽지만 않는다면.
데몬은 메타모 변신했으면 이제 달빛 빼기로 이제 탈출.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건 없죠.
主要是我们两个
달.
어차피 뭐 하스충 뭐 이런 건데 뭐.
네, 아니 카오스.
네, 카오스, 하스충 뭐 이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네.
我人族
이게 밀려난 게 말 그대로 그냥 한번 밀려난 거지 이 어떤 공급의 차이는 말도 안 돼요.
네네.
저쪽은 사실 오십을 깼었다가 지금 다시 오십 유지가 된 거기 때문에 자원이 빡빡하거든요.
네.
근데 장지호는 오십을 깨던 안 깨던 곰을 계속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네네. 음.
거기다 남는 자원은 고스란히 티 안 나는 업그레이드에 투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사냥 내주는 거 아쉬워요. 빨리 가야 돼요 그냥.
打完反而打到了。
자, 여기서 또 아이템이 오라 좋은 거 나오면 한타가 또 이상하게 꼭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저기 잡으면은 또 데몬도 오렙 되고 나가실지도 사렙이기 때문에 좀 장지호 선수가 좀 빠릇빠릇하게 스타트를 끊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무적 포션 사러 갔나요?
자, 일, 일 업그레이드.
아, 경험치 체계
啊，这个宝物很牛逼的，
Endurance aura.
아, 그렇죠. 이게 이러면 한타가 그림이 완전히 달라져요.
호호.
一点五下，你拍别人两下。啊，这这种隐身 A C，
哎，你看
아, 아처 하이드로 상대가 오는 타이밍도 보고 있었네요, 씨씨가.
아, 씨씨 선수 어쨌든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여기에서 한번 오거 지역을 사냥을 하면서
네. 이러면 장재호 선수, 아 그렇죠. 알케미스트도 물론 좋지만 곰싸움에서 내 전체적인 방관 효과를 만들어내는 건 좋지만 장재호가 결국에 타이밍을 잡는 건 알케미스트의 렙업이나 이런 게 아니라 다음 Metamorphosis cool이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시간을 끌고 있는 거는 Metamorphosis 있을 때 싸워서 확실하게 이기겠다.
그렇죠.
减一下感觉就优势挺大了。
그리고 장재호 선수가 혹시라도 그 전에 mana burn 농사를 당할까봐 인벤에 미리미리 mana potion을 챙겨놨고요.
네네.
对，
알케미스트 렙업 필요 없어요. 어차피 독병 한 번만 뿌리면 그만이거든요, 얘는.
일 레벨 힐링 스프레이 같은 거 있, 있죠?
어, 힐링 스프레이도 가능한데 뭐 곰싸움에서 또 어떤 방관 효과를 내는 방어력 감소 효과가 있는 어, 그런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뭐 뭘 찍어도 돼요.
음.
뭘 찍어도 지금 일 렙 때 나올 수 있는 영웅 중에 가장 이상적인 영웅이 알케미스트인 것 같아요. 역시나 독.
这一个减防其实减的还可以。
아, Metamorphosis가 아직 쿨이 안 된 것 같죠?
这个 D H 开始追娜迦打了。
어, 나가시 위치를 집요하게 노리고 있는데 저건 나가시 위치를 잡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전장 이탈을 시켜고 나가시가 없는 틈에 한번 싸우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Metamorphosis!
Metamorphosis!
아, 스플래시 데미지 보세요!
자,
아, 장재호, 알케미스트 이 레벨!
아, 이거 이 Endurance 오라고 나발이고 가네.
알케미스트, 알케미스트! 와, 보존 스텝! Demon Hunter, Demon Hunter! 어? 어? 역으로, 역으로! 씨씨 demon도 위험해요.
자, 예, 예, 그러는 동안에 곰이 곰 숫자 차이가
아, 씨씨 밀려나요. 씨씨 밀려나요. 와.
没了，七十人口打。
아직 이 경기 끝난 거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두 경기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와, 여기 더블유씨에 진출한 선수도 준비 진짜 많이 했구나. 이 씨씨가 평상시에 보여주던 경기력의 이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이게 단순 포텐으로 보긴 어렵고 정말 준비 많이 했구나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방금 전도 장재호 선수의 판단이 나가시치를 인내고제장고를 들고 있었던 나가시치를 전장으로 이탈시켜서 인내고제도 Endurance 오라바를 곰들이 받지 못했어요.
예. 그렇죠. 거, 거기에다가 이제 Forked Lightning이나 뭐 Frost Arrow 효과까지 아예 배제시키고 싸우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와, 지금 씨씨 선수가 물론 불리하긴 한데 저는 아까 그 첫 장재호 선수의 러쉬 있었잖아요.
그렇죠. 와.
인구수 오십 곰러쉬.
네.
그때 그 경기를 여기까지 끌고 온 씨씨가 말도 안 된다고 봐요, 저는.
음.
정말 어려운 게임이었거든요.
자, 하지만 이렇게 흘러가도 장재호가 지금 멀티 유무입니다. 멀티가 있고 없고예요.
그렇죠. 약간 불안 요소 하나 있어요. 씨씨도 만약에 육 렙 찍힌다면.
但换 T P 是属于
아직까지는 좀 적지만 경험치가
네.
可以开开心心的练到。
三啊，练到三的话，二级
만약에 씨씨도 육 렙이 찍힌다면 이 경기 좀 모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장재호 선수 사냥합니다. 자, 지금 저희가 지금 워크래프트 쓰리 더블유씨제이 중계 방송을 아프리카, 그다음에 엘지 유플러스 비디오 포털 그리고 아주부에서도 송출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음. 네. 아, 아주부.
네.
这种事情，练级把熊给练死了。
자, 알케미스트의 랩, 랩을 삼 렙까지 맞춰줬고요.
네네.
어차피 오렙까지 찍을 수 없다면 그냥 삼 렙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지금 더 이상 남은 사냥 코스도 없고.
练级直接把那 个冰龙给吃了。
아, 어이, 거북이가 남아있네요.
那你这太耿直了。
点点点个骷髅没点到，点了点了一个那个。好，这边炼金的话是直接选择个T P 宝都不
哎呦，
와, 포탈을
要了。
宝物都不要，
누르네요.
哎，他干嘛那么急着 T P 过来？
아쉽다. 아이템 먹고 가지.
他可能看到了周周希
他看估计看到对 方
지금 찔러 보겠다는 건가요? 포탈을
但我觉得这
那也没必要那么急。
왜?
그냥 자, 예, 딱 사냥 어차피 다 끝났고 더 이상 시간 주지 말고 찌르려고 이제 포탈 탄 건데 아이템 좀 아깝네요.
对啊，恢复用处不算很大，但是那也是宝啊。
인구수가 칠십칠이에요, 칠십칠.
我都觉得有宝
만약에
예.
好像这
블리자드가 워쓰리 밸런스 패치 한 번만 하면
네.
看说不定木
<laughs> 장재호 제대 기념, 장재호가 제대했으니 워쓰리 패치 한 번 한다 얘기가 어떻게 될까요?
八十人口，大军呢这个
八十人口了，
워갤러세요?
<laughs>
워갤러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되게 쓰잘데기 없는 얘기죠. 조금은.
小精灵都带上了。
지금 씨씨의 인구수도 한번 보고 싶은데 장재호 인구수 팔십이거든요.
本来这一个双星炸弹
지금 업그레이드 이 업이고 당연히 자원이 남으니까 공 삼 업을 눌러놨을 거란 말이에요.
네.
지금 씨씨가 인구수가 딱 봐도 인구수가 오십이에요, 오십.
메타모포시스 이번에는 없어요.
아, 이건 예.
이번에는 나가시시 노리지도 않습니다.
아이, 곰 숫자 차이. 세컨의 유무도 아까랑 달리 있고요. 이번에도 알케미스트.
거기다가 이번에도 장재호 선수도 오라 있거든요.
그렇죠. 알케미스트가 뒤에서 약간 딜을 못 넣고 있긴 한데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씨씨가 본진에서 문을 끼고 싸움에도 불구하고 밀려나는 그림인데요.
지지.
지지.
아.
这一把真的是属于。